일단 스트레칭을 하고 오겠어.
어, 내가 틀어줄까?
재밌는 노래 좀 틀어주십시오.
그냥 이거 쭉 가는 거거든? 거기에 맞춰서 네가 해, 몸을.
오, 아침부터 텐션 쫙 올라가게 저런 노래를. 어우, 약간 삼바 스타일.
일어나자마자 저렇게 스트레칭을 하는구나.
약간 제 스타일이신 것 같아요. 제 스타일.
근데 여기 안에 따뜻해서 이거 벗어도 돼, 유아야. 엄마 수영복 어때?
어머, 너무, 너무 신난다.
어.
엄마랑 딸이랑.
아침부터.
근데
진짜 흥이 많아요, 두 분 다.
떡볶이 먹을 거야? 어. 와, 우리 딸, 우리 딸 배 나왔네. 몰라.
진짜?
응.
난 춤을 추겠어.
그럴 거야? 엄마 머리 묶고 해야겠다.
엄마.
응?
그렇지만 춤으로 하나 되는.
오! 배가 나오니까 움직여서 떡볶이를 태우자.
앞에 세줘.
홀린 듯 합류.
저런 모녀가 어딨어, 세상에.
대박. 어머, 어머, 어머. 와, 진짜 칼군무다. 저 혹시 꺼진 티비 아, 거울이 있군요.
네.
거울 보면서 안무실이야.
저희는 거실에 티비가 없고 거울이 있어요.
와.
아, 진짜? 네.
<laughs> 잘했어.
어때?
막.
아, 힘든데? 기다려.
아니, 춤을 저렇게 춰요? 평소에?
네.
흥이 진짜 많으신가 봐.
아. <laughs> 계속해, 계속해.
아, 이뻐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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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저는 저거, 저거 살래요.
어머, 어머, 어머.
평소에?
또, 또 무슨 옷이 나올까? 헤이 걸!
이랬는데 아침, 아직 아침 아홉 시도 안 된 거잖아요.
아직.
그렇죠? 어머, 어머.
<laughs> 진짜 웃기다. 옆돌기 한번 해주세요.
아니 그래도 유하 씨 너무 착하네요. 왜냐면 아까 전에 서운했는데 금방 춤춰. <laughs> 금방 춤춰.
어떻게 지금 저렇게 가만히 앉아 있지?
그니까.
신기하네. 어.
엄마!
왜?
옷을 뭐 입을까? 뭔가 와이셔츠?
어느 거? 아니야, 지금 비 와서 계절감과 별로야. 무엇을 입을까?
그래, 딸이 딸이 있으면 이렇게 옷도 같이
이런 거는.
그렇지.
골라주고 이런 재미가 있겠다.
아니 지금 뭐야, 여름에나 입는 거지. 이거 어? 예쁠 것 같네.
그지?
그냥?
엄마, 엄마네도 가볼까 봐. 엄마 복장.
어머, 아 저렇게.
아 엄마네도.
어머.
아.
저희 옷 같이 입어요. 뭐 티셔츠, 청바지.
속옷 바꿔 입고요. 액세서리 물론 가방. 사실 이렇게 같이 공유해서 입는 게 흔하진 않잖아요.
엄마 거에서 뭐 입고 싶은 거 있어?
음. 어, 이게 그 예쁘다는 거 아니야?
어, 근데 정말 진짜 쫙 달라붙어가지고 깜.
왜 맨날 나보고는 옷 사지 말라면서.
아니 근데 이거는
너무 작은데 사이즈가?
그냥 정말 스몰인데 이, 입으면 들어가.
와, 어, 근데 예쁠 것 같긴 하다.
진짜 들어가. 어? 깜짝 놀랄 정도로 그냥 저기 아까
아, 내가 이거 입을까 봐.
한번 입어볼래?
어.
재밌겠다. 딸이랑 같이 저렇게.
음, 되게 부러워하는 것 같아 지금.
에.
난 타이츠를 입을래 오늘.
그래? 그래 한번 나 이게 똑같은 거거든?
어.
우리 한번 비교할까?
그래. 아, 미치겠네 진짜. 아! <laughs> 아니, 바지가 안 잠겨.
안 잠기는데 입고 나오신 거예요? 카메라가 있는.
야,
엄마! 바지가 안 잠.
왜?
어떡해.
아니 엄마가 허리 사이즈가
더, 더 얇아요.
더 가늘어요? 와.
엄마는 딱 맞으시거든요?
아니 같은 사이즈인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?
아, 살쪘어, 나.
야 진짜. 아니 아침부터 떡, 떡볶이 먹는 사람 잠깐만 기다려.
아!
나 힘, 배 힘 줘.
아, 진짜 나. 와, 나 이런 굴욕은 세상에서 처음이야.
잠깐만 손 좀 잃어.
너무 수치스러워, 지금.
잠깐만. 단추는 네가 잠가야 돼. 네 손으로. 왜냐면 엄마 엄마가 자, 잡아는 주는데.
알았어. 잘못하면 찝혀.
잠깐만 간다.
간다. 간다. 간다.
와, 나 이런 굴욕은 세상에서 처음이야.
와, 나 이런 어, 진짜
잠깐만.
너무 수치스러워, 지금.
한 개도 없는데 어떡해.
어, 어, 됐어. 됐어!
됐어.
됐어. 됐어!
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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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자큰 올려야지.
잠깐.
잠깐. 잠깐 옆으로 돌아가지고.
잠깐.
살살 살살.
이쁘면 포기 못해.
살살 살살.
이쁘다. 버튼 이렇게 총알처럼 나가면 어떡하죠? <laughs> 그러니까 빵빵! 이렇게 나. 오, 이쁘다.
어, 진짜 예쁘다. 개미허리인데.
와.
진짜 몸매 너무 예쁘신 것 같아요.
와, 진짜 췌장이 뜯어질 것 같아.
네, 진짜.
아, 근데 너무 예쁘긴 하다.
어?
아, 이게 말이 돼?
똑같은 사이즈인데.
와.
와.
노래할 수 있겠어? 딴 거 입어, 유하야.
아니, 아니야. 심각한데? 아니, 바닥을 뭐, 뭘 못 찍어. 아, 터질 것 같아, 엄마.
그러니까 터질 것 같아.
너 그냥 다른 청바지 입어.
아니, 난 예뻐.
예쁘긴 해. 우리 엉덩이만 사진 찍어볼까?
엉덩이?
예쁘다.
솔직히 엉덩이 나야.
아니야, 엉덩이. 힙업이 엄마지.
엄마랑.
어때?
바디핀 미쳤다.
또
다시 다시 바디.
와, 대박.
어때, 엄마?
어, 멋있다.
와, 진짜 멋있다.
어디서 오셨어요?
어머.
새걱덩이야. 근데 복근은 엄마가 더 있다, 그치?
그래도 배는 내가 더 예쁘다.
아, 거울 보면서. 진짜 대박이다. 대박이다.
야.
그거 입고 갈 거야, 그럼?
어.
정했어?
난 정했어.
아, 이거 너무 과한가? 부- 앵- 이거 웨스턴.
아니.
근데 여기 이제 우리 자켓 뭐 입어?
포인트가 있어.
자켓 고르러 가자.
진짜 평소에? 난 너무 난 저, 저희 집으로 상상을 할 수가 없는.
아, 진짜요? 아, 진짜요?
그러니까.
네.
평소에 아침에 일어나서 랩 안 하세요?
저요? 아침에 일어나면 뭐
<laughs> 프리스타일로.
왜냐면 지금 비가 와가지고 살짝.
어, 그거다.
그치?
어. 어때, 우리 약간 화보? 화보 어때?
화보 다시 다시
좋아.
아, 뭐?
또 다시 또.
시작.
와.
진짜 저희 맨날 저거. 네.
와.
하나 더.
업글.
업글.
와.
근데 진짜 어색하지가 않아서.
음.
진짜 진짜.
저런 모녀가 어디 있어요, 세상에.
맞아. 그러니까. 진짜. 아, 합이 착착 맞네. 진짜. 진짜. 어머, 엉덩이 착 때리신 거 봐요.
우리 뒷모습 뒤에 뒤로 와가지고 앞으로 서는 거 유아야.
어머, 찰져라. 어머.
유아야.
어머, 어머.
진짜?
오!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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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예쁘다.
붐라딱딱딱.
아싸! 호랑나비. 좋다.
좋다 좋다. 빨리 화장해 넌.
알았어.
나는 오늘 운전만 할 거니까 화장 안 할 거야.